하나, 둘, 셋. 내 거 하자. 내가 널 사랑해. 어, 책임질게. 후! 짱구야. 꺼. 여러분, 제가 여기 너무 어둡네. 여러분, 제가 이걸 샀습니다. 이게 다이소에서 산 건데요. 제가 이걸 두 개 샀는데 이미 하나는 터가지고 이렇게 다 빨아가지고 곱게 접어놨거든요. 저 두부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두부 요리 같은 거 할 때 짜주는 게 좋더라고요. 면보로. 그래서 이걸 구입을 해봤습니다. 이렇게 대충 물 적신 면보자기를, 이게 바로 사이언스, 과학. 이대로 한 삼십 분 정도? 저는 그동안에 빨래를, 아까 빨래 잠깐 한 게 있거든요. 빨래도 널고, 이것 봐요. 얼마 전에 치우면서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진열해놨습니다. 제 원래 목표가 이사 가기 전에 여기 있는 책들 다 읽어서 판매하는 거였는데 아, 책이 더 늘어버렸어. 그리고 컨셉진 이렇게 쪼르륵 세워놓는 거 너무 예쁜 것 같아. 이게 읽어야 되는데 지금 제가 이렇게 세 개를 못 읽었어요. <laughs> 너무 바빴어가지고 그 와중에 또 책도 새로 두 권 사고, 하, 어떻게 살 것인가. 오랜만에 쓱배송을 시켰습니다. 배달 음식만 그렇게 먹었거든요. 다시 또 이제 건강하게 먹어보고자. 자, 달걀 진짜 먹고 싶었는데 못 먹었었거든요. <laughs> 쓱배송을 안 시켜가지고. 종종 사 먹는 샐러드, 토마토, 제가 너무 좋아하는 파스테르 우유. 요즘은 파스테르 우유보다는 상하목장, 목장 우유였나? 그게 진짜 맛있거든요. 생크림 맛 나는? 그게 다 품절돼가지고 이걸로 샀습니다. 나의 사랑 두부. 초당 두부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실제로 강릉에 갔었을 때 전날 술 마신 숙취 때문에 못 먹었던.
자, 우리는 지금 토담 순두부집에 순두부를 먹으러 왔어요. 근데 죽으실라 해요. 지금 어제 술을 너무 많이 드셨어요. 그래서 찍을 수가 없대요. 초췌해, 초췌. 자, 죽을 것 같다.
닭가슴살 냉동. 패키지가 바뀌었네요. 원래 이거 아니었는데. 믹스넛. 너츠보다 베리가 더 많은 것 같은데. 저 좀 잘못된 걸 산 것 같은데 너무 많아요, 사과가. 게다가 깨졌나 봐. 사과 물이 막 나있어. 바나나를 샀는데 바나나가 겁나게 푸른색이에요. 여러분들의 추천을 받아 산 건면. 카카오 프로젝트 백 프로젝트 했었잖아요. 그때 만들었던 그 단톡방은 파했고요. 그 단톡방의 파생으로 생긴 자기개발 단톡방이 있어요. 저 포함 열 명 정도 들어간 단톡방인데 거기에서 다이어트 할 때 너무 라면이 먹고 싶으면 요 건면을 먹어라 라고 하셔가지고 칼로리도 매우 낮고 일단 튀김면이 아니라 그런지 양은 솔직히 적긴 하거든요. 그래도 먹을만 해요. 바나나 이렇게 실온에 걸어두는 게 좋다고 하잖아요. <laughs> 원래는 이 뚜껑 자체가 끼워지는 게 하나도 없는 거거든요. 안에 있는 공기를 빼주면 이렇게 진공 상태가 되면서 얘는 지금 당장 먹을 거 아니고 나중에 먹을 거니까 냉장고에 둬야 되나? 바나나 안 익은 것 같긴 한데 지금 배가 너무 고파서 한 끼를 이걸 먹어야겠어요. 너무 안 익어가지고 벗겨지지도 않는다. 와, 빛 받으니까 더 초록색으로 보이잖아. 와, 이렇게 맛없을 수가? 상상 초월로 맛없네요. 아, 너무 맛없어. 아씨.
너무 맛이 맹맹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엄마표 김장김치도 가져왔습니다. 엊그제? 주말에 탕짜면 시켜 먹었거든요. 탕짜면 먹고 남은 탕수육입니다. 원래는 이것만 먹고 말려고 했는데 좀 이따가 밤에 일거리가 날아올 거거든요. 그럼 오늘 그걸 밤새서 내일 넘겨줘야 돼요. <laughs> 진짜 그 가게 스케줄이기 때문에 오늘 든든하게 먹어줘야 돼서 요거까지 같이 먹게 됐고요. 지금은 다섯 시니까 얼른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이게 제일 궁금해. 무슨 맛일까? 음, 그냥 약간 짭조름한 두부에 약간 매콤한 맛이 들어간 맛이에요. 별로 맛이 없다. 두부면은 이렇게 알리오 올리오처럼 먹으면 안 되나 봐요. 너무 센 불로 하면은 이게 끓어 넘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중간 불로 끓여주면 됩니다. 키친타올을 깔고 야채 믹스를 넓고 고르게 이렇게 펴주고 이렇게 또 덮는 거죠. 이렇게. 세 개가 나왔고요. 요만큼 정도 남았는데 딱 한 번 먹을 분량 정도 나와서 이거는 내일 먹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것 봐요. 못생겼지만 맛있는 보조개 사과라 그래가지고 샀는데 이렇게 벌레 먹은 거를, 이건 좀 심하지 않습니까? 이거는 못생긴 게 아니라 벌레를 먹은 건데? 이건 상품성이 없는 건데 이렇게 판매를 하면 어쩝니까? 안 되겠어. 좀 그나마 멀쩡한 애들은 씻어서 살짝 말리고 닦아서 넣으려고 이렇게 해놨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끓으면 놀랍게도 물이 노란색으로 됩니다. 이게 제 생각에는 요 천에서 나온 색은 아닌 것 같아요. 여기 베이킹소다랑 식초랑 넣어서 아마 그, 그게 끓어서 이렇게 색이 되는 게 아닐까 싶긴 한데 어쨌든 노란색으로 나온다는 게 뭔가 썩 그냥 썼을 때 좋진 않잖아요. 좋아 보이진 않잖아요. 여러분도 꼭 이렇게 세척해서 쓰세요. 일하기 전에 괜히 한 번씩 닦잖아요. <laughs> 아, 너무 졸리다. 아, 졸린데. 이거 큰일 났는데. 아, 저는 커피를 마셔도 잠을 진짜 잘 자거든요. 아홉 시부터 열두 시까지 좀 잠을 자둘까. 근데 밤에 넘어온다고 했으니까 아홉 시나 열 시쯤 넘어올 것 같거든요. 제가 이 일을 하면서 강박이 조금 많이 심해졌는데 특히 어떤 게 조금 심해졌냐면 시간에 대한 강박이 조금 심해졌어요. 그래서 특히 일, 다른 거는 솔직히 다 상관없고 일적인 부분에 있어서 계획적인, 계획대로 뭔가 착착착착 이루어지지 않으면 거기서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아, 받아요. 중간중간에 쉬는 시간조차도. 근데 제가 지금 아까 말했잖아요. 오늘 밤을 새야 되는데 잠을 조금 자뒀어야 되는데 못 잤다고. 그래서 아, 이거 어떡하지? 잠을 자야지 컨디션이 괜찮을 텐데 어떡하지? 어떡하지? 막 계속 그 생각 때문에 일을 하면서도 막 약간 스트레스를 받는 거예요. 그래서 스케줄을 다시 한번 해보려고 클라이언트가 주신 카톡을 봤어요. 그러니까 제가 잘못 생각했더라고요.
오늘 육십 퍼센트 가편본이 밤에 오고 내일 밤에 백 퍼센트 가편본이 오고 그 다음날에 오전까지 영상을 계속.
내일 오전에 드리는 걸로 잘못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사실 필라테스도 예약해놨던 거 지금 삭제하고 막 그랬는데 부랴부랴 다시 하고 오늘 잘 수 있어요. 잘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지금 하던 거 잠깐 멈추고 못했던 것들이 몇 개 있었거든요. 청소기 돌리는 거랑 그리고 가습기 세척하는 거랑 이 두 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아까 그 면보 빨아놓은 것도 제가 뜨거운 물에 그냥 그대로 불려놓고만 있거든요. 후루룩 해보려고요. 와, 이거 생각보다 심각하게 물 색깔 꿀이죠. 이거 이제 찬물에 헹궈서 탈탈 털어가지고 말리면 돼요.
이거 사과들 아까 전에 제가 해놓은 거 잘 말라서 대략적으로 잘 마른 것 같아서 요거 요 봉투에다가 이거 제가 버거킹 시켜 먹었던 봉투거든요. 근데 종이 그냥 버리기 아까워서 냅둔 건데 조금 이 물기 있는 거 조금씩 닦아서 넣어두고 냉장고에 넣었겠습니다. 제가 이 집에 산 지 일 년 반이 넘었거든요. 근데 작년 <laughs> 겨울에 따뜻하기도 했지만 한 번도 난방을 켜지 않았어요. 지금 처음 켜봐요. 올해는 좀 그래도 켜고 살고 싶어서 원래는 난로를 살까 생각을 했는데 이게 일 도씩 일 도씩 한참 조금씩 조금씩 올리는 게 더 난방 비용이 덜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한 번에 막 이십오 도씩 올리고 이런 것보다는. 어? 전화 왔다. 여보세요?
네, 퇴근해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오늘은 영상 만드나?
음, 만들어서 내일 업로드 해놓고 나오려고 예약 걸어놓으려고.
진짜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게임이긴 한데 저 요즘 이거예요. 마술양품점. 혹시 하시는 분 있어요? 저랑 친구예요. 이거 한지 지금 한 이, 삼 일? 이거 왜 이렇게 화면이 항상 이, 이걸로만 찍으면 이렇게 셔속이 잘 안 맞아서 그런지 이렇게 가로줄이 생기더라고요. 플리커가. 이거 요즘 아주 빠져서 하고 있습니다. 이거 국산 게임이거든요. 국산 게임 중에서 굉장히 잘 만든 게임에 속하는 게임이에요. 저 그 아까 말한 단톡방에서 제가 여기 엄청 좋아하거든요. 울랄라. 제 잠옷은 거의 여기에서 샀다고 무방해도 뭔 소리야. 여기서 샀다고 해도 무방한데 어, 기획전 전용, 뭐 에스케이티 멤버십 전용 할인 막 이래가지고 할인 엄청 해, 한다고 알려주셔가지고 지금 저 홀린 듯이 세 벌 샀어요. 뭐뭐 샀냐면 요거랑 요거 봐요. 요거 곰돌이, 곰돌이 있어 여기. 아 너무 귀여워. 요거랑 이거 여름에 입으면 진짜 예쁠 것 같아. 요거 요렇게 세 벌 샀어요. 이렇게 좀 길게 내려오는 걸 입어줘야지 되더라고요. 굿소비. <laughs> 뭐야, 카메라 왜 저래? 아, 여러분, 대박 사건! 클라이언트한테서 연락이 왔는데 원래 오늘 밤에 오기로 했던 컷 편집이 어, 엎어져가지고 <laughs> 일정이 완전 변경되고 다른 게 내일 올 것 같아요. 이게 진짜 저의 일이 이래요. 한낮, 아, 한시에 앞도 알 수가 없어요. 진짜로. 방금 전에 오기로 했던 게 금방 또 이렇게 몇 분 만에 엎어져 버리니. 그래서 오늘은 조금 널널하게 일해도 될 것 같습니다. 저 너무 머리 맞박이처럼 있었죠? 아, 저의 브이로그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All I know, all I know, all I know is this is where my heart is. Oh, I have seen many places.